중고차 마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중고차 경력이 대략 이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. 그동안 차량 매입도 많이 해봤고 판매도 많이 해봤습니다. 차량을 사고 팔다 보면 차량을 점검하고 수리할 일이 참 많습니다. 그런 일들을 이십 년 정도 거치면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얻게 되었고 이제 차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된 것 같습니다. 저를 믿으시고 차량 문의를 주시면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노하우로 최선을 다해 좋은 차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믿으신 보답을 충분하게 받으실 겁니다. 차량에 관련된 모든 업무들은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. 저를 믿고 연락주세요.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상품 소개에 들어가겠습니다.
자, 구매 의뢰하신 그랜드체로키 차량입니다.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쭉 훑어봤는데요. 상태 아주 깔끔하네요. 어, 뭐, 그 기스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. 전체적인 외관 광택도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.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. 음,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체적인 외관 상태 쭉 보고 계시는데요. 블랙휠에 썬팅도 진하게 되어 있는 스타일이고요. 어, 외관 쪽에 대해서는 뭐 특별하게 하자 잡거나 이럴 부분이 없어요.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실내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어 트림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. 메모리 시트 하단부에 들어있는 모습 보이고요. 라이트 기능, 자, 전체적인 옵션들 쭉 확인해 주시고요. 어, 주행거리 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어, 전체적인 외관 내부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어요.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작동을 시켜 볼까요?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 쭉 열리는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.
뒷열 시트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공조기 조절 장치, 이백이십 볼트 장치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하고 헷갈려 가지고 문 여는 데를 헷갈렸네요. 자, 뒤쪽 트렁크 공간이에요. 트렁크 공간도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. 특별한 하자 없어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체크 다 해봤고요. 오토 트렁크는 이쪽에 있습니다. 오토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고요. 쭉 일단 내부 상태 다 확인했고요. 카센터 가면서 주행 테스트 해보고요. 차량 관리 상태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차량을 가지고 이제 시운전 나와 봤습니다. 단지 바깥으로 나가고 있고요. 아, 쭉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나오면서 그 뭐죠? 그 과속 방지턱 이런 거 몇 개 넘었는데요. 하부 쪽에 전혀 이상 없이 깔끔한 상태의 차량 충격이었고요. 어, 하부 쪽에는 특별하게 이상은 없습니다. 네, 속도 쭉 올라가는 느낌도 상당히 좋고요. 컨디션은 아주 괜찮습니다. 브레이크 쪽 반응도 상당히 좋고요. 음, 전체적으로 아주 느낌 괜찮네요. 쭉 달리고 있는 모습인데요. 엔진 파워도 좋고요. 전체적으로 아주 느낌 좋습니다. 뭐 하부 쪽에서나 엔진 쪽에서나 주행하는 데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어, 지금 기름은 없다고 앵꼬불 들어왔고요. 갈 때 기름은 넣어서 가야 될 상황입니다. 전체적인 관리 상태들 아주 다 좋네요. 모니터 쪽부터 시작해서 쭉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차는 크루즈 기능이 크루즈가 있기는 한데요. 오토, 오토 크루즈 기능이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옵션을 보고.
주정차 주행 중 정차하면서 어 뭐 미션 충격이라든지 변속 중에 미션 충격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자, 카센터 와서 리프트 뛰어봤고요. 한번 쭉 훑어봤는데 뭐 미세 누유라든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들이고요. 어, 바닥 쪽 뭐 녹이라든지 이런 거 당연히 없고요. 쇼바 쪽 누유 흔적 전혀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 깨끗한 모습들이고요. 실링 쪽도 눈에 들어오는 것들은 다 깨끗해요. 주행하면서 뭐 하부 쪽에 잡소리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하부 쪽은 뭐 특별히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바닥에 긁힌 흔적도 없고요. 뭐 눈에 안 보이는 하부 쪽 사고가 있었다거나 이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뒷대호 쪽도 다 깨끗한 모습이고요. 미션 팬 쪽에서도 누유되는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들입니다. 전체적으로 다 상태들 좋고요. 엔진 쪽으로도 쭉 눈에 들어오는 부분들 다 훑어봤는데요. 전체적으로 다 이상 없고요. 오무기어 쪽이나 등속 조인트 쪽, 앞 쇼바 쪽 모든 부분들 다 괜찮습니다. 뭐 연식하고 주행거리가 워낙 짧아서 특별히 신경 쓰실 필요는 없겠어요. 나중에 오일 체크 등이 들어오면 그때 뭐 오일 바꾸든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상태로서는 특별하게 뭐 손볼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 상태도 앞뒤 다 괜찮고요. 거의 뭐 상태는 아주 훌륭합니다. 다 깔끔한 모습들. 전체적으로 뭐 특별하게 이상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엔진룸을 열어서 전체적인 상태 쭉 볼게요. 안쪽으로다가는 크게 누유되는 부분이 안 좋은데 안 보이는데요. 앞쪽으로다가 살짝 보니까 팬벨트 뒤에 보면, 에이씨, 어디 갔냐 사진이. 아, 여기 보이는구나. 프론트 케이스라는 부분에서 살짝 미세 누유가 보여요. 여기 베어링 요 뒤쪽으로 어, 아주 미세하게 살짝 묻어 있는 거 보이죠?
요게 유일한 흠입니다. 저거는 이제 성능 그 정기 뭐죠, 서비스 센터는 삼 년에 육만 킬로 에이에스 보증인데 지금 삼 년이 지났기 때문에 성능 그로다가는 안 돼요. 그, 그 서비스로다가는 안 되고요. 중고차 보증보험이라는 게 있어요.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이내에 차량에 이상이 생기면 고쳐주는 보험이 가입되어서 이제 가입 진행이 될 텐데요. 그걸 통해서 수리를 하셔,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하고 싶으시면 하고 되고 아니면 그냥 타셔도 되는데, 이왕이면은 에이에스 한번 받고 타시는 게 낫겠죠. 문막 쪽에 가까운 공업사 쪽으로 인계해서 그쪽에서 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냥 타셔서 솔직히 좀 무방하긴 해요. 원래 체로키가 저런데 누유는 좀 많이 되는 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는 계셔요. 일단은 눈에 들어오는 것들은 알려드려야 하니까 다 알려드릴게요. 쭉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머지 부분들은 다 괜찮습니다. 프론트 케이스에 살짝 미세 누유 비치는 거 하단부에 저거는 성능 보증보험으로다가 그 손을 볼 수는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하신 차량 문의를 주실 때는 전화나 문자로 부탁드립니다. 전화나 문자로 하는 문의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. 아니면 카톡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같이 꼭 알려주세요. 그러면 어떤 차를 원하는지 제가 빨리 알아차리고 상담하기가 수월합니다. 구독과 신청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은 소식 빨리빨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중고차 마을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